그러면은 종교도 바꿨을 테고 여기는 또 산을 만져놨다는 거죠.
네.
다 산소도 내가 최근만 말하는 게 아니고 어 조금 어 오래된 산소, 그 부분에서 찾지 않는 산소, 찾지 못하는 산소, 공덕은 끊어져 버렸어요.
음. 네. 음.
어? 이 집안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잡지 영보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고요, 선생님. 이분의 사주를 듣고 이분이 어떤 분일 것 같은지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남성분이시고요.
네.
천구백구십사 년생.
사주가 아무도 못 말려.
음.
사실 굉장히 강해요, 이분.
음. 음.
어, 영혼 자체도 자유로워.
음.
응? 굉장히 깐깐해요.
음.
굉장히 예민해요.
음.
겉모습은 굉장히 남자야. 상남자야 아주. 또 하는 행동도 상남자야. 의리도 있어.
음.
뭣도 있어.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저는 철학으로 보는 거는 아니잖아요.
음.
그쵸? 신점으로 보기 때문에 사실 조상을 얘기 안 할 수가 없고, 어, 신을 얘기 안 할 수는 없어요.
아, 그쵸. 음.
응? 근데 이분을 딱 이렇게 보는데 이분 사주팔자가 뭐냐면, 어, 이, 이건 진짜 오해 없이 들으셔야 돼.
네.
우리네처럼 온천지 사방천지 다녀야 되는 사주팔자를 갖고 있어요. 가만히는 못 있어요. 응?
네네네.
근데 사주가 높, 높아서 그대로 풀려나가면은 사실은 좋아.
음.
응?
음.
근데 솔직히 그대로 풀려나가는 사람들이 솔직히 없죠.
음.
많이 없지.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귀하게 태어난 자손이에요. 응?
음.
귀하게 컸다는 게 아니야.
음.
응? 위에서는 귀하게 내려줬어.
음.
근데 이분의 엄마자를 본다고 하면, 응?
음.
사실 이분만 보고 엄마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엄마도 굉장히 보통 사주는 아니야, 이분이.
음.
응?
음.
그래서 이분 또한 내 부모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편모, 편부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사주팔자를 갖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 높은 사주는 내가 뒷받침을 조금, 응?
음.
해줘, 해주면 내가 외국을 못 나가겠어, 무엇을 못하겠어. 응? 나라의 녹을 먹고 내 이름 석자를 날리라고 하는 사주팔자를 갖고 있는데, 자, 내 부모 때에서 지금 뭐가 바뀌었다는 거야.
음. 음.
그러면은 종교도 바꿨을 테고 여기에는 또 산을 만져놨다는 거죠.
아, 네.
자, 산소도 내가 최근만 이, 말하는 게 아니고, 어, 조금, 어, 오래된 산소, 그 부분에서 찾지 않는 산소, 찾지 못하는 산소, 공덕은 끊어져 버렸어요.
음. 네. 음.
어? 이 집안이.
음.
그리고 종교를 뭘, 뭐 절 쪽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절줄기는 이분은 아니에요.
음. 음.
응?
음.
어, 근데 지금 이쪽 집안에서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이 물 떠놓고 단지를 모셔놨던 집안이시래요.
네.
어, 근데 그 공덕이 끊어져 버렸다.
음. 아.
어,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이렇게, 음?
음.
배출할 때에는 이분의 부모자를 봐야 되겠죠.
네.
부모도 이 정도의 사주팔자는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아버지도 나라의 노, 군인, 경찰 막, 어, 이런 것들을 하고 가셔야 되는 분인데, 자, 이쪽에는 엄마 아버지가 같이 산다고 하더라도, 자, 엄마가 아버지를 못 이기는 것도 아니고 아버지가 엄마를 못 이기는 것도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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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쌍방이 딱 부딪히는 쪽이겠죠. 그러니까 올바른 쪽은 아니라는 거야. 그냥 평범하게 어, 이렇게 가는 쪽은 아니고, 그러니 이 자손이 이런 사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란만장하셨어야 돼.
음. 아.
어, 그러면 이래. 사주가 높아서 군인, 경찰 무엇으로 안 된다고 하면 우리가 역으로 뭐야? 그걸로 못 풀어나갔으니 무언가는 또 힘을 써야 되는 일, 어, 강한 것들, 이런 직업들을 가지면서 왔다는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이분이 살아오면서도 내가 어, 자존심은 높기 때문에 내가 우두머리가 돼야 되고, 응?
네.
군사를 아무것도 갖고는 있지는 않지만 내가 사람들을 부리라고 했어요.
음. 음.
돈은 안 떨어져요. 이 사람은 어떠한 경우더라도.
음.
근데 돈은 안 떨어지는 사주인데도 불구하고 초년, 자, 중년으로 넘어가는 쪽이잖아.
네. 네.
초년에는 진짜 이 사람이 고생 아닌 고생을 했지만, 자, 이 사람은 내가 갖고 싶은 거는 꼭 가지고 가야 돼요.
음. 아.
하지만 내가 갖고 싶은 것들에 가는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 어렵잖아요.
그쵸.
응? 근데 내 손 안에 쥐게 되면은 어때? 끝나. 또 다른 거를 찾는 쪽이야.
아.
그러니 어때? 이분은 물건뿐만이 아니라 사람, 응?
음. 네.
사람도, 응?
음.
사실 어, 이렇게 쭉 연결돼서 가는 쪽은 아니고, 그러니 결혼은 늦게 가야 되겠지.
네.
아주 아주 사십 줄, 사십 중반을 훨씬 넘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내가 겪어볼 거 다 겪어보고 하셨어야 된다.
결혼 늦게. 음. 네. 음.
근데 이분이 자, 작년, 재작년, 음, 쪽에 조금 더 나가서 삼 년, 어, 삼 년 그쪽부터 이분은 바람이 불기를 시작을 해서, 자, 나, 다른 사람의 눈에 띄기는 하지만 이분이 원래 갖고 있는 사주대로 갈 뻔하다가 못 간 것처럼 이분은 또다시 갈 뻔하다가 또 못 가는 그 고비를 맞았을 거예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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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 작년, 어, 작년이 제일 어려웠고, 작년에 상반기부터 뭐 하반기부터 다 어려웠어.
네. 음. 음.
근데 이분이 올해 계묘년으로 본다고 하면, 응?
음.
계묘년에서 음력 팔월, 그러면은 시월, 응?
음. 음.
정도에서는 내가 자리 변동이, 응?
음.
다시 일어난다. 응?
어.
멈췄던 그 자리에서 지금 다시 올해의 하반기부터 어, 이분의 자리 변동이 일어나면서 다시 원점에서 영에서 다시 시작하라고 하는 그것들을 운기가 이제 서서히 바뀌는 거죠.
네. 네. 음. 오. 네.
안타까워요. 뭐 좀 할만하면은 꺾이고 할만하면은 꺾였어요.
음.
문서를 자, 문서라고 해서 어, 땅 문서, 집 문서가 아니고 다 사람의 문서도 깨져라.
음. 음. 음.
응?
음. 음.
어, 금전의 문서도 깨져라.
음.
돈이 없는 사주 아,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거머쥐고 내 어깨에 짊어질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 하나 해결을 하면 요게 하나 터지고 요거 하나 해결하면 요게 하나 터지기 때문에 사실 겉으로는 아무 부족한 자손이 아니지만서도 이 속내로 들어가게 되면 머리 복잡한 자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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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작년 재작년 쪽에서는 시끄러워야 되고 어, 자 구설 시비가 있지 않으면 그러면은 구설 시비가 있으면은 어때?
네. 네.
내 자리 위치가 변동을 하겠죠.
그쵸.
그럼 금전의 환란이 또 들어왔겠죠.
음.
자, 금전줄이 끊기는 줄이다.
음.
단 이렇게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이 자손 어, 내가 사고수를 겪어야 되고 내가 몸에 수술 자국을 겪어야 되고 그러면서 치고 가야 되는 것들이 작년 올해까지 어, 그것들은 가지고 들어오죠.
음.
근데 지금 그렇게 나쁜 운들이 지금 대운으로 들어올 때는 뭐가 들어와?
네.
나쁜 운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사람이 쳐버린 거야. 응?
아.
그러니까 이분도 겉모습으로 볼 때에는 얄짤없지만 이 사람의 속내를 들어가게 되면 마음 이렇게 약한 자손이 없어요.
네.
근데 내 맘대로 펼쳐진 쪽이 없어.
아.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사주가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금 안타까웠죠.
네네. 음.
근데 희망은 있다.
음.
자, 계묘년 하반기. 어, 하반기부터 자리 변동, 운의 흐름이 바뀌어버렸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자, 또 뭘 다시 시작을 해.
음. 음.
음. 그러면서 내 자리가 움직여.
음.
근데 이분한테는 내년, 내년, 내후년 뭐 괜찮기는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내가 갈만하면 자꾸 스톱, 갈만하면 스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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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응? 그럼 그거에 대한 원인이 아까 말했듯이 산소, 제사 요런 부분, 종교 여기에는 핵심적으로 들어온다.
음. 음.
왜? 이분은 내가 몸에 내 등에 할매가 꼭 따라다녀요. 응?
음.
이분은 도와주려고 하는 거야.
네네.
불쌍하거든. 왜? 그분이 내린 자손이기 때문에 도와주려고는 하지만 지금 막혀버렸어요. 누구 어디 때? 부모 때에 막혀버렸어요. 근데 이분의 엄마 고집 장난 아닐 거요. 어? 어, 그래서 거기에서 마인드를 조금만 바꿔서 내 자손 귀한 자손이잖아.
음.
그치요?
네네네.
조금 공이 많이 필요한 자손이다.
음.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이 앞으로 살아갈 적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지금 잠시 잠깐 기로에 서 있는 사람이다.
음.
응? 이게 조금 불쌍하죠?
음. 아.
안타까워.
이게 이분은 누가 뒷받침을 해줘갖고 하는 게 아니고 자수성가의 사주. 이분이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하, 하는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이분 같은 경우는 그 부모의 재산 말고 내가 혼자 개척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 어, 조금 안타깝다.
네. 네. 음. 음. 음.
그렇지만 올해 내년 다시 한번 시작하는 거기에서 조금 운의 흐름이 튀어져서 나가니까 그거를 조금 바라보고 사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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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분도 우리 같은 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값은 해야 되겠죠.
네.
꼭 이게 눈에 보인다고 하면은 그거를 따라갈 텐데 이분도 고집 하나는 장난 아니야.
음.
아니면 아니고 맞으면 맞고 칼 같은 부분을 갖고 있고, 자, 비상하는 꼴 더러운 꼴은 못 보는 사람이야.
네. 음.
근데 지금 이 사람 뭐야? 예술, 예능, 예체능.
음.
어, 원래 갖고 태어난 사주대로 가지를 못하다가 다시 내 거 끼와 이런 것들을 발산을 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그래서 외국도 나가야 되고 어디도 나가야 되고, 어?
음. 어.
온 천지 사방을 다 다니면서 그 사주값을 이제 하는 것이 지금 사십 대로 넘어가면서 조금 풀릴 거예요. 응? 근데 지금은 조금 그런 굴곡들을 조금은 가지고 가셔야 돼.
가져가야 된다.
어, 그래도 올해 운, 내년에 운 그래도 괜찮다.
음.
어, 나중에 말년에는 돈줄은 갖고 있다.
어.
단 이분은 자, 주식, 코인, 뭐 노름, 뭐 이런 것들 있지.
음.
어, 성질은 굉장히 급해요.
음.
그래서 바로바로 눈으로 보여야 돼. 이분 같은 경우는. 근데 지켜보고 무엇을 하고 지켜보고 무엇을 하는 성격은 못 돼요.
네네네.
그래서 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음.
어, 돈 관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분의 말년복을 결정을 짓는다.
음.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네. 어쨌든 이분 어쨌든 오- 올해부터 해가지고 또 새로운 운이 열린다고 하니까 또 올해 또 내년 또 앞으로 또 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자세히 궁금하시면 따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